봐볼게요. 이 된다고? 응? 플레이. 예. 아스팔트? 눌러볼게요. 플레이를 누르면 되네. 음, 게임패드 감지됐습니다 나오고요. 오, 조작법. 이거 어떻게 하라고 나오네. 아무, 아무 키나? 확인? 확인. 싱글 플레이. 다음. 다음. 해볼게요. 레이스 시작. 근데 저거 한, 한 손이어가지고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. 한번 좀만 해볼게요. 어떻게? 오오오. 부스터. 이거 부스터네, 부스터. 뭘로 세팅이 안 됐나? 오, 되네요. 여기, 여기 운전 패드 보이죠? 그 다음에 뭐 눌러야 될 것 같은데? 가속. 어, 한 손이라. 어, 아, 이거 누르고 가야 되구나. 이렇게 누르고, 이렇게 누르고. 예, 두 손이면 하겠죠? 어, 되네. 오. 이거 운전, 운전 모드인데? 진짜로 이거? 조심질주. 달리고 있습니다. 아스팔트. 오. 패드로 하니까 재밌네. 생각보다. 괜찮네요. 아, 뭐 게임 몇 개 있던데. 이런 식으로. 레이스 종료. Yes. 다른 거 한번 볼까요? 다른 거 있나? 뭐 있을까요? 뭐 이거 뭐 에이스 서퍼라고 씁니다. 음, 게임인가? 처음 봐요 저는. 플레이. 뭐 아무거나 누르고요. 뭐 아무데나 갈까요? 뭐 하는 법을 몰라서 사실은. 뭐 눌러볼게요. 눌러볼게요. 어. 뭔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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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낮췄어. 오. 이게 키패드 조작법. 어, 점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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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점프. 아, 상어한테 먹혔어요. 어.
어, 얘 점프 키네, 점프. 뭐 이런 식으로 하는 거 봐요. 어, 키패드로 하니까 게임이 뭐 하는 방법 여러 가지인데, 가격대 뭐 옆에 칠만 오천 원 써있는데 모르겠어요, 가격 얼마인지는. 근데 아무튼 게임패드 갖고 조금 해보겠습니다. 음, 게임 로프트 그 게임 같은데 볼까요? 대전 게임 에프피에스인가요? 이거? Combat Zero Here Hours four. 음, 아무키 누르라고 하니 누르고요. 뭐, 뭐 캠페인 이야기 누가 한 거니까 한번 볼게요. 뭐 패드에 보면 이거 패드 봐야 되구나. 뭐 장전 있고요. 조준선 이동, 이동, 뭐 숙이기, 이동, 질주. 어. 뭐 대충 볼게요. 뭐라고 하는, 하는 거니까 쓰는 거야. 그냥 오, 이동, 이동 되고요. 음, 그다음 조준선이 있었네. 같이 보니까 어, 조준점 이동, 또 뭐 수류탄 던지는 거, 총 바꾸는 거, 그 다음에 줌, 줌일까요 이게? 뭐, 네, 뭐 여기 누르면 뭐 수류탄도 던지고 총도 바꾸고 수류탄 던지고, 이거 이거는가 아까 처음에? 어, 수류탄 던지고 시점 바꾸고요. 이동해가지고, 예, 시점 바꿨고 이동되고 총 바꿔서 수류탄 맞나? 총도 바꿔보고요. 그 다음에 야, 이거 뭐 할만하겠는데요 게임? 음. 네, 한번 봤습니다. 어, 오랜만에.